아, 솔직히 아마추어 선생님들이면은 어떤 방법이든 구애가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마라톤 준비를 하면서 이제 뛰는 입장에서는 정답은 솔직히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보통 크게 세 가지로 나뉘는데요. 힐스트라이크, 뒤꿈치로 치는 거, 미드풋, 발 전체로 이렇게 디디는 게 있고, 포어풋, 앞쪽으로 이렇게 탁 닿고서 나아가는 가장 자연적인 자세에 가까운 거는 이제 뒤꿈치부터 닿는 힐스트라이크 방법이에요. 우리가 평상시 걸을 때 사용을 하는 거죠. 시작하시는 분들이 되게 이렇게 시작을 하세요. 요거 같은 경우에 장점은 가장 자연스러운 방법이니까 정말 부담감 없이 그냥 가볍게 조깅하는 느낌으로 하실 때 뭐 발에 무리가 온다던가 이런 거는 크게 없는데, 다만 단점이 있다면은 속도가 빨라지면서 속력이 붙기 시작했을 때 무릎에 좀 무리가 많이 오게 됩니다. 높게 보면은 고관절, 척추 이런 것까지 전체적으로 좀 무리가 올 수가 있고요. 어느 정도 뛰는 게 익숙해져서 내가 무리 없이 십 킬로미터, 십 킬로미터 뛴다, 그때부터는 미드풋으로 넘어가는 거를 많이 추천들을 해주세요. 무릎에 이제 무리가 가는 거는 많이 줄어들거든요. 근데 이제 이것도 단점이 없느냐? 아닙니다. 자신의 종아리 쪽이라든지 앞쪽 발 전반 쪽에 무리가 올 수가 있게 됩니다. 포어풋도 마찬가지예요. 앞꿈치로 이렇게 디디는데 오랜 장거리 뛴다고 할 때 굉장히 효율적인 방법으로 에너지 소모를 줄이면서 달릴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방법 중에 하나인데, 그만큼 발목이라든지 이런 데 무리가 오게 됩니다. 특히 아킬레스 쪽으로 무리가 많이 오게 되는데요. 어떤 한 방법을 고집을 한다면은 오히려 다른 부분에 부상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문제점이 발생이 되기 때문에.